자, 오늘 커제가 지금 완전히 떼굴떼굴 구르고 있는데 대만의 라이진푸 선수한테 오늘 구르고 있습니다. 대만은 이번에 두 명 출전했는데요. 쉬아옹하고 라이진푸인데 요 라이진푸 선수가 넘버 투는 아니고요. 한, 한 넘버 쓰리 정도 되는 선수인데 우리나라 요즘 바둑리그에도 많이 나오고 있는 그런 선수잖아요. 근데 커제가 지금 네 집 반 불리한데 왜 이렇게 구르죠? 예, 아니 커제가 너무 구르고 있는데 잠깐 한번 보시죠. 아, 우리가 또 커제가 또 예, 떼굴떼굴 구르면 좋잖아요. <laughs> 아니, 아니 우리 바둑팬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시는 것 중에 첫 번째가 신진서가 이기는 거, 두 번째가 리시아나우가 지는 거, 세 번째가 커제가 지는 거잖아요. 예. 이게 우리 바둑팬 여러분 좋아하시는 순위거든요. 예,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참고로 이제 최정이 남자 선수 이기는 겁니다. 예, 근데 예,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거 세 번째 정도 되는 바둑 한번 보겠습니다. 자, 라이준푸한테 지면 더 통쾌할 것 같아. 대만한테 지면. 아, 그렇지 뭐. 중국이 대만한테 지면 더 좋지 뭐 우린. 아, 그게 기분이 제일 째지더라. <laughs> 자, 커제가 흑인데 예, 라이진푸가 백입니다. 자, 이거 두고 빠르게 한번 볼게요. 자, 삼삼파고. 예, 커제가 흑을 잡으면 덤에 대한 부담 때문에 무조건 삼기생이에요. 흑 잡으면. 자, 미니까 예, 얼씨구나 그러고 이제 커제가 땡겼습니다. 예, 여기 커제가 이제 실리 땡기고, 예, 요, 여기까지 결과는 뭐 커제 입장에서는 일단 실리를 얻겠다고 이제 작정하고 둔 거니까 예, 둘 수 있는 거고요. 여기까지는 뭐 그럴듯한데, 자, 문제는 자, 지켰다. 붙이고 여기서 이거 늘었는데 여길 뛰었단 말이에요. 이걸 막으면 이거 날일자 가겠다는 얘기고요. 그럼 양곤마로 지금 몰겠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 커제가 그렇다고 이쪽을 막으면 이걸 넘어가서 이게 다 집이니까 엄청 짭짤하죠. 예, 좋습니다. 자, 그런데 이걸 지금 날일자 씌웠어요. 자, 그러니까 날일자 두고 걸쳐두고. 그러니까 포석 자체가 벌써 커제가 되게 재미없게 됐네. 집은 집대로 쪽팔리고 요 빵 따냄 당해가지고 두터움은 또 두터움대로 되다 보니까 커제가 집도 없고 절도 없는 상황이 된 겁니다. 정석 선택이 나빴던 것 같아요. 자, 요 두 칸 벌렸는데 여기서 만약에 커제가 이걸 뛰면은 이거는요, 여기 붙이는 수가 기가 막힌 수가 있어요. 예, 이거 두면은 이거 막은 다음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여기가 지켜지기 때문에 요렇게 백한테 모양을 만들어주고 싶진 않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쪽을 가는 거고요. 자, 그러니까 날짜 씌웠습니다. 지금 이거 막은 게 약간 승부수 비슷한 건데 여기는 무난하게 둔다면은 이렇게 뛰고 이렇게 넘겨줘야 되는데 이 방법으로 가는 거는 싫다는 얘기죠. 예. 그러니까 이걸 막았는데 붙여서 자, 여기를 지금 싸우자고 하니까 이 싸움이 지금 커제가 엄청 불리하네요.
뭔가 여기가 지금 모양이 썩었어요. 그리고 여기 늘었는데 이건 뭐냐면 이걸 치면은 여기를 잇겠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거 따르면 넘어가서 아무것도 아니란 얘기죠. 아니 이게 모양이 너무 썩었어. 여기가 모양이 너무 썩었고 여기가 너무 위험해요. 그래서 이 두 개가 양곤마가 됐기 때문에 지금 커제가 고전하는 이유입니다. 자, 이걸 지금 늘었는데 잇고 밀었다. 이거 이, 모양, 모양이 뭐 다 죽은 거 아닌가? 자, 늘었다. 자, 지금 이거 다 잡으러 갑니다. 라이진푸가 이거 다 잡으러 가는데 커제가 찔렀다, 끊었다. 지금 커제는 안 죽는다는 얘기고, 가만히 있어. 이거 뒤로, 근데 이걸 뒤로 이으면은 커제가 늘면은 뭐야, 이거 잡으러 갔다가 쫄딱 망했네? 커제가 여기 늘면 이거 다 죽, 이거 다 죽은 줄 알았던 돌이 이거 잡고 살았으니까 라이진푸가 완전 망했잖아요. 어? 갑자기 라이진푸가 망했네? 근데 이렇게 망했던 바둑인데 이게 왜 커제가 역전을 당했지? 자, 뛰었다. 날짜 가니까 붙이고, 자, 여기 씌우고요. 아니, 커제가 역전했다가 갑자기 쫄딱 망했습니다. 아, 여기서 너무 잘 됐잖아요, 지금. 자, 붙이니까 막았다. 예, 지금 여기를 씌웠는데 라이진푸 선수가 지금 역전을 했습니다. 아니, 커제가 여기서 너무 신나가지고 다섯 집 각, 아, 여기서 완전 망했잖아요. 다섯 집 정도까지 유리했었는데 이쪽에서 이거 막히면서 이쪽이 연결이 두절이 되다 보니까, 예, 지금 바둑은 커제가 불리해요. 어우, 커제가 오늘 이거 지면은 이번에 란컵에는 쫄딱 망한 거죠, 중국은. 예. 아니, 커제하고 리시안하고 탈락하면 뭐 차포 떼고 뭘로 하겠어, 지금. 대회 흥행이 안 되는 거죠. 미안한 얘기지만. 야, 이건 뭐 근데 뭐 아직까지 중반전이기 때문에, 예, 커제가 지금 좀 불리한 건 불리한 건데 역전할 수 있겠죠. 커제가 여기서 떨어지면 우리도 재미없어. 예, 커제는 신진서한테 져야지. 아, 솔직히 삼십이 강전에서 떠나, 떨어지는 거는 그렇게까지 우리도 원하지 않아. 어, 야, 커제 화이팅 한번 해보자. 어, 커제 화이팅! 어, 여기서 지는 거는 우리도 원하지 않는다. 아, 참. 그래도 웬만큼을 하고 떨어져야지. 어, 자, 커제가 지금 불리합니다. 자, 지금 커제가 어, 입구짤 뒀다. 여기는 뭐, 예, 뭐 입구짤 둔 거는 지금 강력하게 지금 대응하겠다는 얘기인데, 바둑 자체가 지금 만만치 않으니까. 아, 요 라이쥔푸 선수가 잘 두네요, 은근히. 예, 라이쥔푸, 아니, 우리나라 지금 바둑리그에서도 맨날 지는 선수인데. <laughs> 예, 이 선수 우리나라 바둑리그에서 요즘 맨날 지거든요. 어, 근데 나이는 어린 선수예요. 예, 나이는 굉장히 어린 선수고, 한자로 읽으면 뢰균보, 예, 뢰균보인데 이것도 한자가 굉장히 특이한 한자입니다. 이게 잘 안 쓰는 한자인데, 예, 그냥 우리식으로 읽으면 뢰균보고요. 예, 라이쥔푸, 예, 요 선수는 이천이 년 사월 팔일생입니다. 예, 그러니까 나이가, 어, 스물한 살, 예, 그렇게 되겠네요. 이천십구 년에 문민종 선수와 한중 영재 대결을 펼쳤던, 예, 그런 선수인데요. 어, 아무튼 뭐 중국에서도 지금 랭킹 삼 위 정도 되는 선수라고 하니까, 예, 대단한 선수는 대단한 선수다 이렇게 봐야 되긴 하는데, 커제하고 이렇게 잘 둘 줄 몰랐습니다. 자, 이거 하나 갔다. 지금 여기 대마도 약간 위험하거든요. 커제 입장에서는. 예, 커제 여기 약간 대마가 위험하죠. 자, 맞다. 여기가 뭔가 불안한데? 대마가 지금 굉장히 불안한 거 아닌가? 어우, 커제가, 아, 여기 찝는 수가 있구나. 아, 이게 살아있는 돌이 되면은 지금 여기 다 손 뺀 게 성립이 된 거니까 라이쥔푸 선수가 괜히 잡으러 간 꼴이 된 거죠. 어, 근데 여기 찝는 수가 있네. 아, 그러네. 이거 간단하게 사네. 이거 두면 여기 두고 이거 둘 때 여기 두면 살아있네. 아, 그러면은 커제가 역전했네요. 아, 라이쥔푸 선수가 이걸 괜히 잡으러 갔습니다. 예. 오히려 잡으러 갔다가 지금 역전당한 거죠. 예. 이게 지금 이쪽도 살아있고 여기도 살아있고, 그러면 여기 저 친구하고 이거 날일자 간 게 다 공짜니까 커제 입장에서 너무 잘 됐죠. 아, 커제가 역전했습니다. 다시. 예, 바둑을 엎치락 뒤치락 하는데, 어, 끊었다? 이거는 커제가 지금 여기 두면 살았는데요. 아, 그냥 살아도 지금 많이 좋은데. 근데 끊어서 지금 잡겠다는 얘기 아니에요. 커제가 지금 끊어서 승부를 끝내겠다는 얘기인데 요 백돌을 잡았다는 얘기잖아요. 자, 이거 뭐 승부가 요 백돌입니다. 아, 문제는 여기를 잡아도 이걸 찔러가지고 이쪽 약점이 생기기 때문에 요쪽이 다 죽으면은 모르죠. 괜한 짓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커제가 이거 괜한 짓을 했어요. 그냥 안 하고 살려주고 그냥 뒀으면은, 아, 이쪽에서 완전히 지금 사활을 착각해가지고 망했는데 여지를 만들어준 거죠. 아니, 커제도 지금 약간 정신이 없네. 이거는 젖혀서 이쪽 다 죽으면 커제가 이거 다 잡아도 이길 수 있나? 괜한 짓을 했습니다. 아무튼 여하튼 바꿔치기가 되겠네요. 예, 바꿔치기인데 젖혔다?
이거, 이거 지금 가만 있어봐. 이거 지금 여기를 입구 짜둔, 아니 커제가 근데 왜 또 이걸 여, 여기를 입구 짤 두지? 그냥 여기를 하나 밀어두던지 이쪽을 살아두면은 어차피 다 죽었는데 요거 입구자는 욕심인데요? 아, 커제 이거 초읽기 멀리더니 흔들립니다. 이건 잘못하면은 수상전으로 지는 거 아니에요? 자, 커제. 어, 이거는 커제가 수상전이 걸린 거 같은데? 커제가 다 죽은 거 아니에요? 수상전이, 가만히 있어봐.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먹여치고 이거 두면? 이건 안 되죠. 이거 먹여칠 수가 없습니다. 단수치고 이거 먹여치는 게 있어서 촉촉수로 다 죽으니까. 그러면 이게 안 되네요. 여기를 먹여치는 게 안 되기 때문에 이거밖에 안 되는데 이거 백의 수가 많은데? 단수치고 이거 뒀다. 여기 두면 이거 두고, 메우면 메우고, 이거 두면 여기 두고. 어, 커제가 한 수 부족입니다. 아, 커제 한 수 부족이에요. 아, 커제가 지금 한 수 부족이에요. 이거 역전됐네요, 마지막에. 아, 커제 이거 대실수했습니다. 빠질 데가 없는, 이거 빠질 데가 없는 것 같은데, 치받으면? 자, 지금 라이쥔푸 거의 이겼어요. 예, 지금 라이진푸가, 아, 늘어도 이겼네. 수가 안 늘어요, 지금. 수가 안 늘어나. 여기 도도 이겼네. 흑의 수가 안 늘어요. 단수 치고 이거 둔 다음에 어차피 여기는 이거 찝으면 이렇게 되는 거고, 이거 두면 메웠다, 여기 두면 메웠다. 이거 단수 쳐놓으면 수가 늘거든요. 이거 두면 여기 두고, 이거 두면 여기 두고, 이거 두면 여기 두고. 아, 커제 다 죽었어. <laughs> 야, 커제 탈락입니다. 예, 커제 탈락이에요. 찝었는데 이것도 아무 의미 없는 수. 커제 지금 여기 찝은 거는 말이 안 되는 수 같은데? 자, 지금 커제 여기 찝었는데 이거는, 아, 커제가 이렇게 두겠다는 얘기인가 보다. 여기를 두면 이걸 끊으면 요건 수상전이 이쪽하고 걸리니까 여기 젖히는 게 있으니까 이걸 잡으면 여기 둬서 이거는 커제가 한 수 빠르겠네. 왜냐면 여기 둘 때 이게 단수가 되니까 이걸 하나 늘어야 되거든요. 그럼 이렇게 두면 한 수 빠르죠. 아, 커제가 이게 있긴 있네. 그러면 라이쥔푸 입장에서는 이걸 버리고 두는, 어차피 뭐 여기 죽어 있었던 거니까 이거 있고 이렇게 둬야 되는데 악수란 악수를 다 뒀잖아요. 문제는 이렇게 두면은 이거를 살아, 이거, 이거 잡았는데도 지겠네. 아, 이거는 그쵸. 라이진푸가 이거 이으면 이겨, 이거 이겼습니다. 이거, 이건 여기 사활도 걸리고, 아, 커제 졌어요.
예, 이거 두고 여기 둘 때 이거 살아야 되는데 라이진푸가 이거 붙이면은 이겼어요. 지금 그냥 끝내기 가면 여기 다 잡았고. 야, 커제가 탈락입니다, 여러분. 어, 충격적인데? 커제 탈락. <laughs> 예. 대박이 났습니다. 자, 라이진푸 선수가 이쪽을 밀었습니다. 뭐 여기도 엄청 크니까 비슷한데 붙이는 게 좀 더 깔끔한 느낌이 좀 있는데 아무튼 여길 밀었네요. 근데 지금은 바둑이 미세한 바둑이 아니고 차이가 좀 많이 나다 보니까 예, 약간 예, 찔렀죠. 이거는 막으면 끊어서 죽으니까 나가야 되거든요. 근데 문제는 여기 막는, 예, 지금 실전에 여기 뒀는데 이게 막는 수가 좋습니다. 이게 뭐냐면 단수를 치면 이게 단수가 돼가지고 요 석점이 죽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자충을 유도하는 거라 꼼짝 못하고 예, 이걸 받아야 되는데 이거 찔러가지고 아, 여기는 이거 놓고 다 놓고 따내야 되니까 여기 쪼, 쪼여지는 게 다 선수잖아요. 이거는 커제가 말이 안 되네요. 예, 지금 거의 뭐 여섯 집에서 일곱 집 정도는 지금 커제가 불리합니다. 예, 이것도 의미 없고. 예, 빅, 여기 지금 메우면 빅이잖아요. 그럼 열 집이 없어지는 거니까 다 뒀어요. 근데 커제가 문제면 문제가 뭐냐면 둘 데가 많아야 되는데 둘 데가 없다는 게 문제예요. 자, 요것도 예, 지금 라이진푸가 잘 뒀습니다. 먹여치고, 예, 먹여치고 끊으니까 이으면 여기 빠져가지고 수가 나잖아요. 예, 이거 지금 후퇴를 할 수밖에 없는데 후퇴를 하니까 이어가지고 여기 놓고 따내야 되잖아요. <laughs> 예, 놓고 따내야 되니까 이제 커제가 아, 이건 견딜 수가 없는데. 예, 지금 이 패는 팻감 자체가 지금 예, 뒤로 후퇴했죠. 이러면은 그냥 여기서는 이거 따내고요. 여기 밖에 만들고 예, 이거 다 하고 그 다음에 그냥 여기 단수 치면 많이 이겼네요. 예, 지금은 승부가 끝났어요. 예, 라이진푸 선수가 일곱 집 반, 그러니까 반면으로 비슷해요. 더미 일곱 집 반이니까. 반면 비슷한 승부니까 사실상 끝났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아, 진짜 커제가 탈락을 하네요. 예, 이런 사태가 일어납니다. 아, 정말 커제 <laughs> 충격적인 하루가 될 것 같아요. 네, 커제 결국 다섯 집 반 졌습니다. 아, 정말 예, 마지막까지 커제가 아무튼 아쉬워서 그런지 끝까지 뒀는데 예, 결국 다섯 집 반으로 끝나네요. 자, 여러분 어, 라이진푸 선수가 아, 커제를 이기면서 대만의 일 승을 아, 거두고 십육 강전 진출하는 모습 함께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